안녕하세요. 뿌뻰맘 명선입니다. 오늘은 신문지를 가지고 동화를 해볼 거예요. 신문지 동화 용감한 민수. 자, 시작해 볼까요? 어, 먼저 종이배 접는 거 아시죠? 어, 차근차근 뒤에 보여줄 거고요. 신문지 한 장 준비하고 동화를 시작합니다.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네, 그럼 동화 속으로 출발! 넓고 넓은 바닷가에 바다를 무척 좋아하는 소년 민수가 살고 있었어요. 민수는 오늘도 선장 모자를 만들어 쓰고 바닷가로 나갔지요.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용감한 선장이 될 거야. 큰 배를 몰고 바다를 이리저리 항해하는 용감한 선장. <laughs> 나는 선장이다. <laughs> 우와! 그때 민수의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아이고 민수야, 아이, 훌륭한 선장이 되려면 무엇보다 수영도 열심히 해야 하느니라. 알겠냐? 꿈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려무나. 네, 할머니, 알겠습니다. <laughs> 어느 날 민수가 바닷가로 나갔을 때 작은 종이배가 하나 둥실둥실둥실 떠내려왔어요. 우와, <laughs> 종이배다. <laughs> 저걸 타고 나가서 넓은 바다로 나가볼 테야. 우와.
<laughs> 민수는 종이배에 올라타서 열심히 노를 저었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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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우, <laughs> 우와.
얼마쯤 갔을 때였어요. 바닷가는 보이지 않고 주변이 온통 넘실넘실 출렁이는 바다였지요.
우와, 너무 많이 나왔나?
그때였어요. 갑자기 커다란 파도가 덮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민수의 배를 철썩! 어, 어떡해, 어, 어, 어. 배의 앞쪽을 부숴버렸어요. 그러자 이번에는 뒤쪽에서 철썩! 민수의 배의 뒤쪽을 부숴버렸어요. 어, 어, 어떡해. 배가, 배가 가라앉게 생겼어. 어떡하지? 그때였어요. 우르릉 꽝꽝, 우르릉 꽝꽝 번개가 치더니 배 가운데 부분도 부숴버렸어요. 배는 바닷속으로 민수와 함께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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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고 말았어요. 민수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편 동네 사람들에게 민수가 작은 배를 몰고 바다로 나갔다는 이야기를 들은 할머니는 바닷가로 나왔죠. 아이고, 이렇게 파도도 크고 아이고 번개까지 치는데 우리 민수는 어디 간 거야? 민수야! 민수야! 아이고, 아이고, 민수야. 아이고, 민수야. 아이고, 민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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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가 울고 있을 때였어요. 바닷가로 둥실둥실 둥실 무언가가 떠내려왔어요. 아니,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우리 민수가 입던 티셔츠 아니야. 민수야, 민수야. 아이고, 민수야. 바로 둥실둥실 떠내려온 건 민수가 입었던 반팔 티셔츠였어요. 할머니는 목 놓아 엉엉 울었지요. 민수야, 민수야. 아이고, 아이고. 바로 그때였어요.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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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푸, 푸, 할머니, 할머니 왜 울고 계세요? 저 여기 있어요.
글쎄, 민수가 바닷가로 헤엄을 쳐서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민수야, 아이고 민수야, 살아있었구나.
할머니, 전 할머니가 열심히 수영 연습도 하라고 해서 열심히 했어요. 그랬더니 그 높은 파도도 뚫고 이렇게 헤엄쳐 왔어요. <laughs> 할머니, 저 자랑스럽죠?
아이고 그래 그래, 넌 정말 커서 훌륭한 선장이 될 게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장하다.
<laughs> 나는 멋진 선장이 꼭 되고 말 거야. <laughs>
어때요? 용감한 소년 민수. 꿈을 잃지 않고 자기가 목표한 꿈을 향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멋지지 않나요? 그래요. 오늘은 음, 여러분이 꿈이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꿈을 향해서 나는 어떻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한번 깊게 생각해 보세요. 오늘 뿌뻰맘은 여기서 그만 인사할게요.
안녕!